보 m g o 조심조심 o 시 a l k to you. I'm g o 그냥 밥이랑 같이 먹 k to 그 밥. u i 이 g o i n 어 to t a 이 k to y o 고맙습니다. 하이도 네. 네. 맛있게 먹어. 네. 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네. 음. 이거 줄까? 이거 맛있어 버섯점 게맛살도 음. 들어있어 우리가 바뀌는 모양이 지바뀌 모양이야? 글글하지 그냥 아빠가 져간다 삐삐 아, 졸려? 응. 깨만한맛 보면 일 먹을 것같 먹고 잘 거야? 응. 응. 그래, 밥 먹고 자, 또. 밥 먹고... 그래. 응. 음, 전 맛있다. 맛있죠? 고소하고. 어, 달콤달콤 고소하고. 응. 설탕 하나도 안들어간데 달콤하죠? 개맛살 들어왔잖아. 어. <laughs> 어. 개맛살이 달콤하니까 어. 달콤하겠지. 세상에, 음. 응. 메추리알 줄까? 음. 이게 메추리알이야. 먹을래? 이걸 먹으면 힘이 점점 쎄지지. 그래. <laughs> 밥도 같이 먹으면 힘이 두 배로 쎄지지. 아아 아, <laughs> 다 우리 하니 잘 어. 음. 근데 하니는 원래 시금치 좋아해서 I'm staircase showing my story, some gold And every time I hear a song my father used to sing to me, Sweet of an Irish fella by I get the feeling I need a little taste for home I need a little taste 밥이랑 같이 밥이랑 요이징어먹가넘었 버섯이랑 소 아, 새우랑 고 응, 먹어봐. 응. 음, 아기새우. 음, 아기새우. <놀람> <놀람> 그래, 커서커 그 음, 맛있게 먹어. 음, 이거 봐 그럼 잘 본다. 이 꿈에, 어차피 호박... 아 호박... 막 <laughs> 호박... 막... 밥 버섯이 먹고 싶었어. 치 밥... 줘다삭깐삭깐잠고 잠깐... 잠호잠 아서 미안했 잠깐... 아빠가 버섯이 먹고 싶어서 미안해. 이다지야 <laughs> 음, 음, 음. 뭐 오늘 매출에 반찬 못 나올 뻔했어. 애들이 까다가다먹어가지 <laughs> 먹으려고 좀 주지, 왜? 너무 먹어 <laughs> 이거 줘봐? 응. 그래? 응. 우랑 그래? 버섯이랑. 응. 그래? 응. 아, 뽑아어 버섯이 <laughs> <laughs> 아, 많이 <laughs> 먹고 나와요. 맨위버섯 아, 큰크났다 네, 버섯. 괜찮아요, 아빠? 아빠, 큰일 났다, 버섯. <웃음> <웃음> 근데 버섯도 있잖아, 여기. 응. 음, 근데 왜? 아, 죽겠어 죽겠어 도망간다! 응? 거저 놓고 먹어 아니, 젓가락으로 먹어야지 어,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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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 어, 먹고 왜 이렇게 급해, 오늘? 응, 음, 이거 먹어요 한입 더 먹어요 난 많이 먹었어 이쪽에 있는 나무를 다 먹었어 사연이가 너무 잘 먹었는데 응 많이 먹어야나 사연이 음. 좋아하는 거아 짜! 군방 먹으니까 짜지 군방 먹으니까 짜지 그러면, 짜지, 그러면 <laughs> 같이 먹어야지 그냥 밥도 한번 먹고 오징어도 한번 먹는 거야 오징어만 먹으면 짜지